머리부터 발끝까지 핫 이슈라는 노래가 생각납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코로나 바이러스가 관여하지 않는 곳이 없습니다. 진짜 독하죠? 오늘은 코로나 바이러스가 일으키는 신경계 질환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오늘 도움 말씀에는 최윤범 신경내과 전문의입니다. 우선 기본부터 챙기고 갈게요. 신경질환이란 뭘까요?
신경계가 크게 나누면 중추신경과 말초신경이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중추신경은 뇌와 척수, 척수라는 건 뇌에서 나와가지고 목에서 허리까지 이렇게 등을 따라서 쭉 내려가는 척추뼈 안에 있는 굵은 신경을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말초신경이라는 거는 중추신경에서 작은 신경들이 나와가지고 얼굴로 간다든지 아니면 팔다리로 내려가는 신경을 말하는데, 그 중추신경과 말초신경에 문제가 생기는 모든 병들을 치료하는 거가 신경내과죠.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어떤 게 있냐면 중추신경에서는 뭐 뇌졸중이라든지 치매, 두통, 파킨슨병 등이 있고, 말초신경이라는 거는 손발이 저리다든지 팔다리 저림과 뭐 마비 등을 치료한다고 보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코로나 바이러스는 신경질환에 어떤 영향을 주었을까요?
먼저 중추신경 쪽으로 어떤 영향이 생기냐 보자면, 코로나 바이러스를 걸림으로써 제일 신경 쪽으로 증상이 가장 흔한 거는 두통이라든지 어지러움증이에요. 그런데 그게 뭐 특별히 코로나 바이러스만 특징이 아니고 모든 바이러스 감염에 의해 가지고 뭐 열이 나거나 그러면은 아무래도 두통이 생기고 어지러움증이 생길 수가 있죠.
네.
그러고 코로나 바이러스 증상이 심해지면, 특히 노인분들한테 심하면은 좀 정신이 혼란이 온다든지 약간 졸리고 깨어나지 못하는 그런 증상들이 있는데, 그거는 꼭 뭐 뇌세포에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이 있어가지고 뇌염이 생겨서 그렇다기보다는 그런 것도 없지는 않아요.
네. 네.
흔하지는 않지만 거의 대부분의 경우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가장 흔한 게 폐렴이잖아요. 그러니까 폐렴이 걸리면은 온몸에 산소 공급량이 약해지면서 뇌도 산소 공급이 안 되면 아무래도 그런 혼란 상태라든지 졸린 상태 그런 증상들이 나타나고, 또 폐렴과 온몸에 염증이 생기면서 병이 걸리면 아무래도 정신이 혼란이 올 수가 있겠죠.
네네. 그러니까 두통이 오는 게 바이러스의 원인이라고 하셨잖아요. 근데 두통의 원인이 바이러스 말고도 있나요?
그러니까 꼭 바이러스 때문에 두통이 생긴다기보다 온몸에 열이 생기고 컨디션이 안 좋고 몸이 그러면은 두통이 생길 수가 있죠.
네네.
예. 그러고 또 바이러스 자체 전염에 의해 가지고 생기는 증상은 아니래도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있냐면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뇌졸중에 걸리는 사람들이 많이 늘었어요.
네. 뇌졸중.
예.
네.
쉽게 말하면 중풍이라 그럴 수도 있고 영어로는 스트로크라 그러는 거죠.
네.
그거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요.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리면 온몸에 과면역 반응이 일어나죠.
네.
그러면서 온몸에 염증이 생기면서 혈전들이 많이 생겨요. 그러니까 폐혈관에도 혈전이 생길 수 있고 뇌혈관에도 혈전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럼 혈전이 생기면 뇌혈관이 막히면서 뇌 손상이 와가지고 뇌졸중이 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증상이 나타나냐면 갑자기 한쪽 팔이나 다리에 뭐 마비가 온다든지 아니면 언어장애가 온다든지 아니면 갑자기 심한 어지러움증으로 뭐 걸을 수가 없다든지 그런 증상이 뇌졸중으로 나타나는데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에 의한 뇌졸중의 특징은 뭐냐면 보통 뇌졸중이라 그러면 심장병이라든지 혈압, 당뇨, 고지혈증이 있는 노인분들이 많이 걸리는 병인데 코로나 바이러스와 연관되는 뇌졸중의 특징은 뭐냐면 그런 지병이 없는 사람, 젊은 사람들도 혈전이 생겨가지고 갑자기 뇌졸중이 오는 경우가 있어요.
네. 네. 네, 네. 일반 뇌졸중하고 병의 진행은 같은 거죠? 또.
예, 그렇죠. 증상은 똑같은데 위험인자가 별로 높지 않은 사람이 오는 경우가 있고 뇌졸중이 좀 크게 증상이 심하게 오는 경우가 있어요.
네.
혈관이 좀 큰 혈관들이 막혀가지고 뇌졸중이 오기 때문에.
네. 코로나 바이러스에 의한 뇌졸중 환자는 어떻게 치료하나요?
예, 그러니까 뭐 코로나 바이러스에 의한 뇌졸중이 보통 뇌졸중과 치료 방법이 다른 건 아니고 똑같은 치료 방법을 쓰고요.
네. 네.
그러니까 보통 혈전 때문에 혈관이 막힌다 그러면 그 혈전을 용해해야 한다든지 뭐 뚫는 그런 거를 쓸 수가 있고 또 뇌졸중을 예방하기 위해서 쉽게 말하면 피를 묽게 하는 거, 혈액 응고 방지제 그런 거, 아스피린 같은 걸 써가지고 혈전이 생기는 걸 막는 수밖에 없죠, 지금으로서는.
네. 네. 일반 뇌졸중 환자하고요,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된 뇌졸중 환자하고 치료 기간 같은 게 좀 다를까요?
그것도 뭐 특별히 다르다고 볼 수는 없겠고요. 그러니까 똑같은 치료하고 똑같은 재활로 회복을 시키는 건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코로나 바이러스에 인한 뇌졸중은 아무래도 젊은 사람이 많이 걸리다 보니까 회복이 좀 빨리 될 수 있다고 볼 수 있지만 또 아까도 말씀드린 것 같이 큰 혈관이 막혀서 혈전에 막혀가지고 증상이 좀 심하게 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뇌졸중 증상이 심하게 오면 그것도 회복도 좀 느려지죠.
네. 뇌졸중 말고 이 중추신경계를 코로나 바이러스가 침투해서 일으키는 또 다른 질환이 있을까요?
아주 흔하지 않은 경우에는 뇌세포에 바이러스가 침투해가지고 생겨서 뭐 뇌염이 걸릴 수가 있는데 그건 흔하지 않고요.
네.
그거는 독감을 일으키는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도 뇌염을 생기게 할 수 있는 경우도 종종 있어요. 흔하진 않지만.
네네. 이제 여름이니까 뭐 뇌염도 좀 걱정해야 되잖아요. 이제 모기들이 왕성하고 어떻게 저희들이 구별할 수 있어요?
네. 네. 모기에 물렸으면 <laughs> 모기에 의한 뇌염이라고 볼 수 있고 코로나 바이러스가 여러 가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지만 그래도 가장 보편적인 거는 호흡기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물어봐요, 모기한테? <laughs> 네.
그러니까 숨쉬기 힘들다든지 기침이 난다든지 뭐 그러면은 모기에 물려가지고 뇌염이 걸린 경우에는 그런 호흡기에 일어나는 큰 그런 증상들은 별로 없잖아요.
아, 네네. 호흡기 질환을 좀 코로나 바이러스가 뇌 기능에 영향을 줄까요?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렸으니까 뭐 나중에 치매로 발전될 확률이 높다, 뭐 그런 것도 없는 것 같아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갖은 참견을 다하는 코로나 바이러스. 좋은 말로 할 때 인간 숙주에 대해서 신경 꺼라 라고 수천 번도 더 얘기를 했건만 제 말을 코로 듣나 봐요. 쉽게 물러나지 않는 코로나 때문에 머리가 지근지근입니다. 신경질환에 관한 궁금한 점은 잉글우드병원 카톡 프렌즈에 올려주세요. 최윤범 신경내과 전문의가 친절히 답해드립니다. 지금까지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음성 파트너 장미선이었습니다.